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이 너무 좋은 토요일 오후인데 오늘 캠핑 가기로 해가지고 운문댐 캠핑 가기로 해서 지금 모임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아따, 하늘 멋있다. 그래서 지금 기장체육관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기장체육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장체육관에서 일단 1차로 모여서 갈 듯 하네요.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좋긴 한데 조금 더워요. 조금 더워서 달리면 시원하고 하여간 조심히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 띠리리. 안녕하세요.
10,000원 더.
어?
10,000원 더.
만원?
안녕하세요.
제주도 갔다 온 바이크.
비바람 다 받고 모래 다 묻히고.
이건 캐리어네요? 마지막 라이더 도착.
미안하다, 미안하다.
안녕하세요, 형님.
아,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 집에 대충 먹고 와서.
이제 진짜로 캠핑을 떠나겠습니다. 아우, 아우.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단체 라이딩은 또 오랜만이구만. 제가 어쩌다가 후미를 맡았습니다. Let's go! 잠깐 그 같이 가는 일행 중에 형 한 명 목을 떨어뜨리고 핸들 막 털리고 이래가지고 정차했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아, 근데 확실히 고속 국도라서 좀 위험은 하네요. 아까 차량 진입하는데 차 속도가 빨라서 각자 한 개씩 안전하게 했어요. 그래서 가는 길에 합류하기로 했어요. 오토바이 달릴 때 짐이랑 이런 거 잘 묶어야 돼요. 날아가면 차를 맞을 것 같아요. 아, 덥다. 양산 지나갑니다. 오, 우와, 우와, 예, 우와,
아까비.
<laughs> 우와, 오토바이 너무 많이 알았네.
제코 아까비. 아, 진짜 덥다.
덥지?
메인 세아라.
발이 잘 안 들어간다. 가방 때문에.
자, 커피 사줄게.
커피! 커피! 상현이 형이 사주는 커피!
주인은 돈을 빼야 된다.
아니, 뭐 1+1, 2+1 이런 거 없나? 아, 이거 하면 되겠네. 네, 잘 먹겠습니다.
나 불 좀 빌려줘.
상현이 형의 몬스터 몬스터. 바이. 바이. 아, 좋다. 더워요. 진짜 덥다. 더운 게 아니고 뜨겁다. 근데 알리에서 티셔츠 샀거든요.
사진 샀다.
라이더 약간 같은 느낌의. 으쌰.
야, 잠바 벗으니까 시원하네. 이제부터는 이제 라이딩 하기 좋은 도로로 갑니다. 아, 길이 너무 좋아요. 시원해요. 피톤치드, 피톤치드. 아, 좋다. 아, 날씨 시원해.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라이딩 하기 너무 좋다. 날씨가 어떻게 이렇게 좋지?
하늘에서 노래 존나 크게 불렀지?
나 계속 그러고 불렀는데.
태연이 네가 부른 거가.
예.
난 방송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 근데 경치가 너무 좋다.
맞지?
예.
초록초록하게.
아, 좋다. 힐링 되네요, 힐링. 다른 게 힐링인가? 이런 게 힐링이지. 아, 좋다. 좋아요. 아이, 좋아라. 좋아, 좋아. 대유튜버 스완라이더님 장비 꺼내신다. 카메라가 몇 대고? 방송국이에요, 방송국.
귀찮다.
<laughs>
아, 진짜 날씨 좋은 것 같다. 오토바이 타기.
예. 오늘 약간 제주도 라이딩 할 때 느낌이에요.
아, 그런 느낌?
예. 푸릉푸릉하고 오토바이도 많이 지나가고.
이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거 보면 재밌게 타는 것 같더라.
아닌데요?
예. 이게 그런 느낌이 느껴진다. <laughs>
즐거워요, 즐거워.
이게 약간 반듯하게 뭔가 붙여서 패킹하는 것보다 이래 주렁주렁 갈아가는 또 맛도 있는 것 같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 보헤미안 느낌. <laughs> 예.
약간 주렁주렁 하면서 나쁘지 않더라.
어, 비행기. 야, 바람 쐬갖고 날아간 거야, 얘가. 오, 시동 걸렸다. 닭 한 마리 찍고 와야겠네. 이게 뭔데? 좌우.
이게 방향 트는 거.
아, 카메라? 아, 방향. 이거는?
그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옆으로 가고.
아, 어렵다. 재밌네.
여기서 이제 마트 갈 사람은 마트로 바로 가고.
니 마트 안 가나? 니 마트 안 가나?
먼저 출발해. 내 드론 찍어줄게.
간다. 리리랄리리랄라. 드론 촬영을 위해서 조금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드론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서 날 찍을 거지?
알 수가 없네. 맛도 맛도. 운문댐 오면 농협 하나로마트. 고기 고기 고기. 페트가 새로 바뀌네. 페트가 새로 바뀌네. 안녕하세요.
주세요.
이거를, 이 가방이 찍찍이라서 좋아요. 일단 도착. 수고했어요. 오늘 새 텐트 티아하는 날. 새 텐트 현우랑 커플이라 갖고 나란히 두 개를 지었어요.
이게 야침이 들어가겠구나.
네, 두 개도 들어가요. 세 개까지 들어가요. 그냥 야침만 넣으면. <laughs> 아니 저번에 보니까 은우님이랑 이 안에서 술도 먹고 다 하더만요. 예. 갖고 이거 샀는데
이 오토바이도 안 들어가겠나?
억지로 넣으려면 넣을. <laughs>
아니, 열로 넣지 말고 들어가 방이야.
아, 들어 석 뚜껑 덮듯이. 빨래집게 하나 드릴까요?
아이, 뭐 쓸데 있겠지 그거 뭐 주면.
이거 저 텐트 찝을 때 쓰거든요.
텐트 못 집을 때.
이거 그냥 이렇게 뚜껑.
아,
이게 편하더라고요. 예. 못 고른 거보다. 빨래집게 하나 줄까? 이게 베스파가 참 편한데 기름통 사이즈가 애매해요. 편도만 가능할 정도라서 연비가. 기름통을 샀지요. 와, 이 또 샌다 씨. 왜 이래? 왠지 쏟을 것 같은 거지 같은 예감. 흔들었지만 쏟지 않았죠. 나 기름 냄새. 아니 이게 은호에만 그렇다던데 내 거는 뚜껑 열 때마다 탄산 그 콜라 넘치듯이 기름이 다 넘쳐. 그래서 봐라. 기름 쏟아.
기름 냄새 나네.
엄청난다 지금. <laughs> 딱 두 칸 찼네. 지금 이제 이렇게 세팅하고 내 텐트도 다 쳤고. 으이샤.
사랑도 멤버네 우리.
아, 맞네.
<laughs>
사량도 멤버. 나 왕집게.
손으로 먹으면 안 되나?
휴게소 맛. 휴게소 맛.
보통 그 미스터리 이벤트 많이 쓰긴 하고.
하이볼.
이번에 오! 나도 한 모금.
예. 컵 주세요.
안에 레몬 들었나?
아, 들었죠, 들었죠.
밍밍하네. <laughs> 안 시원하네.
야, 그래도 아이스박스 넣은 거다, 이거.
좀 뭐.
근데 그거 하나? 아이스박스 안에 얼음이 없다.
그렇다면 뭐.
아, 얼음 줄까? 얼음 있다.
어, 샀나?
어.
나도 얼음 갖고 왔다.
내 오늘 메인은 치킨이다.
치킨도 있어요?
나도 치킨인데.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네.
안주랑. 나도 떡볶이 가져왔어요.
오늘 많이 겹치네.
닭날개 오랜만에 가져왔다.
오, 좋다, 닭날개. 뭉씨. 고맙습니다.
건배하자.
간바시 마셔. 아, 날씨 좋다. 진짜 좋다. 미쳤다. 이런 날 골라서 캠핑 온 우리가 승리자다.
무주 갔다 온다고 좀 작게 했는데 팬이 계속 또 엔진이 문제가 있나 봐.
이 뭐가 문제인지 모르고요.
50km 이상 밟으면 안 돼.
아, 진짜요?
경산에서부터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어.
자리를 요 나무 뒤로 하든지 아니면은 무웅씨랑 저 사이에 하든지.
어.
예, 저 현우랑 쌍둥이.
아, 이게 샀어 또?
예.
아, 니는 이거 맨날 따라 사노.
아.
<laughs> 니는 맨날 따라 사노.
예. 남 거 보고 좋아 보이면서 하고.
이거도 따라 사고, <laughs> 다 텐트도 따라 사고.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어르신 잠자리를
야, 어르신 존경해야 된다.
뚝딱뚝딱 금방 하네. 오츠카레 사마 되시다. 아이고.
아우, 술을 이제 우리 계속 먹고 있어요, 형님. 많이 들어온다.
근데 들어올 때 좀 조용히 들어왔으면 좋겠다.
뭐라 해야겠다.
뭐 저리 빨리 들어와. <laughs> 마지막 손님 왔네.
다 왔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뭔데요 이거?
치킨. 에헤.
치킨.
<laughs> 이거 유명한데요?
한 번씩 먹고 바꿔.
예, 경주에서.
요거는 가운데
경주 맛집 통닭.
아, 진짜?
예.
이게,
와, 근데 이 정도면은 우리 한 20명 이상 될 것 같은데. 형님 손이 진짜 그냥 기본으로 크세요. 그때 물 사올 때도 박스채로 사오고.
그래. 성수야, 친하게 지내자.
예.
<laughs>
아니, 잘 먹겠습니다.
저 무지
진짜 옛날 진짜 맛있는 치킨집이다.
가운데만 하나만 놓게 일단.
아, 이 닭을 잘 쫓았네. 먹기 편하게.
맛있다.
어디서 사온 거예요?
경주에서 유명한 데래.
아니, 또 뭘 가져왔는데?
오늘 갖고 온 게 다 닭만두, 닭만두, 닭만두. <laughs> 오늘 옆에 앉아갖고 많이 안 나오겠네, 형님. 오.
선물.
아, 검정색으로 하자. 자, 다음 순, 나이 순.
자, 그 다음에 형님, 그 다음에 형님.
자.
근데 갈색 보여줬나?
갈색요.
근데 오토바이 바로 달아야 되겠다.
예.
그러면 난 그나마 내 오토바이 색깔 비슷한 걸로. 이게 맞죠?
한 칸 다 짜줘.
비슷하죠?
하여튼 고마워. 진짜.
무하고.
잘 고맙습니다.
이거는 진짜 잘 쓸게.
스노우피크 거네.
저 안동 소주 갖고 왔어요.
안동소주. 자, 술은 다 돌아가면서 한 잔씩 먹어.
향이 진해.
나는 됐고, 나는 오늘.
이거 일품.
도라지.
좀 맛있어 보이죠?
조금만.
있어 보이네, 안동술. 자, 막 건배 하나 합시다, 가면. 아이고.
건배 한잔, 건배합시다.
자.
건배하는 거 안 찍어도 되나? 찍어야 돼.
자.
자, 우리가 남이가 남이다. <laughs> 와, 엄청 진하네요.
아이고.
<laughs>
오, 좋다.
아, 그것도 갖고 왔어.
이거 쓰고 해야 돼.
야, 씨.
요리사 보자. <laughs> 아니, 이거 나 그 봉사활동 할 때 이거 썼는데.
아, 나 뭔가 했다네.
셰프,
야.
아.
お願いしま す.
아니, 근데 칼이,
송셰프!
송셰프, お願いします. 요.
닭발 편육은 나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난 마트에서 봤는데 못 사겠더라고. 썰어 먹을 자신이 없어갖고.
새우젓 같은.
새우젓.
응? 어중간하네. <laughs>
뭐 찍어야 되겠지.
그 닭발 소스가 또 따로 있어야 될 것 같다.
이쪽에 있어.
드릴까요?
화장실 어디로 가야 돼?
매니저요.
저기.
바로 위에 있어, 바로 위에.
불빛 딱.
맛이가 있어요.
뭔 맛인가 안 먹어.
한번 먹어봅시다.
아.
아, 이거 향만 맡아도 센데.
나쁘지 않네요.
오.
괜찮죠? 12시 41분 술을 겁나 먹었습니다. 얼굴이 안 보이노? 보이나? 자겠습니다. 자야죠. 근데 제가 오늘 침낭을 얇은 걸 들고 와서 경량 패딩을 입을 정도로 춥거든요. 술 기운으로 한번 자보겠습니다. 모기채. 아침에는 떡볶이랑 만두라면. 허염을 그구만 다 됐다고? <laughs>
떡이 커진다.
맞네. 증식한다.
점점 커진다.
자, 떡볶이 드실 분 앞접시 주세요. 그 시장통에 파는 것처럼 딱 됐네. 아, 떡이 너무 허해가지고. <laughs>
야, 지금 딱 니 좋아하는 정도인데. 끌까?
이렇게.
매워 보인다.
응.
<laughs> 강요한다 지금. 밖에 나 옮겨갖고.
조심히 가세요. 아, 날씨 좋다. 미쳤다. 너무 초록초록한데요. 초록초록 초록초록 초록 초록. 핸들만 놓으면 핸들이 털려가지고 핸들 놓을 수가 없네. 제주도 간다. 제주도. 제주도 한라산. 야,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같이 다니네.
야.
<laughs> 올때도 여사 만나지. 와, 대박이다. 더워 밀면 먹으러 와가지고.
야, 입문 축하해요.
맞아, 캠핑했네.
환영 환영.
네, 표충사 어떻게 캠핑장에 1박 하고.
다음에 같이 가요.
네, 좋아요.
네, 토요일에 보시죠. 따라 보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가위바위보 나는 못 찍었잖아. 포 해서 이겼어요. <laughs>
이 팀들 만났는데. 야, 나도 스티커 만들어야 돼.
우리도 뭐 만들어야겠네. 아따, 날씨 좋다. 날씨 찌기네. 물 재밌겠다. 물놀이. 계곡물이 아주. 국밥배 가위바위보. 아까 현우가 커피 샀으니까 제외하고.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laughs> 이제부터 재수야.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와, 끝까지 와.
오케이, 이 판이다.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잘 됐다 그래. 그 근처거든 한번 가보자.
아, 근데 형님 약간 이불로 젖은 느낌이 있는데. 이불 찜한 게 되신 것 같은데.
내가 친다더라 이거.
아, 또 감사히 잘 먹어야겠네요 이게.
힘들어요.
돼지우동, 대동. 아따 고생 많다. 아까 다 내려오니까 또 탄내 나더라고요.
아까 쭉 내리막인 것 같지?
브레이키. 상현이 형이 추천한 돼지국밥인데 우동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 국밥집에 가고 있습니다. 양산에 있어요. 아, 밀면 맛있겠다. 밀면 맛있겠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일로 들어가면 되죠? 안녕하세요.
같이 일행이십니까?
예.
해양산국밥?
얼큰 우동국밥. 얼큰 우동국밥.
아, 얼큰 우동국밥.
얼큰 우동 3개.
다대기 배추 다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신기하다.
세 분입니까?
밥이 없네? 밥이 있나? 밥이 있다.
아, 맞다. <laughs> 바보가. 그 떨군 적도 있다.
맛있다. 맛있다. 해장된다. 근데 김가루 올라간 것도 신기하네. 형님 말 딱 맞네요. 우동 같기도 하고 애호박 같기도 하고.
반달이에요, 반달.
응. 근데 너무 맛있는 밥이라서 이게 또.
이거 아마 우동 면 빼고 남은 것도 있을 거야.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그 우동 어딘가와 국밥 어딘가에 적절한 콜라보. 그 비린 거 못 먹는 사람 이거 좋아하겠어요.
물이 안 시원한데 정수기에
해양산 국밥 맛있어요. 가세요. 맛있어요. 하하.
맛있어요.
조심히 가세요, 형님. 조심히 가세요. 아, 배불러 뒤지겠네.
뭐 일강 가서 커피 한 잔 물래? 바로 갈래?
일강 갔다 가자. 일강 가면 한 30분 걸리나?
여기서?
어.
뭐 그 정도 안 걸리겠나?
떨어졌어요?
이게 날라갔어요.
뭐 날아갔어요?
안경통?
어?
안경통?
몰라.
버려 버려. <laughs>
이쪽에서 뭐가 떨어질 게 없는데.
어?
이쪽에서 뭐가 떨어질 게 없는데. 일광에 커피 먹으러 가자는데 저 큰 데가 아니었고 여기였네, 여기. 난 이건 줄 알고 했는데 이거였네. 가위바위보. 내가 오늘 한 번도 안 졌다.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laughs> 심리 싸움에서 이기고 말았다. 일광 와서 이제 커피 먹고 집에 갑니다. 안녕. 안녕해라, 안녕. 안녕.
안녕.
끝.